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합시다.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 두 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하나는 착각의 십자가이고 또 다른 하나는 복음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십자가를 지기 위함이죠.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분명합니다. 막힌 담을 헐어버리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십자가를 알면 허물어야 할 담이 보입니다. 하지만 착각의 십자가를 보면 막힌 담을 보고도 느끼지 못합니다. 복음의 십자가를 보면 화목을 위해 내려놓아야 할 것이 보입니다. 그러나 착각의 십자가를 보면 그저 상대방의 허물만 보일 뿐입니다. 착각의 십자가는 신앙 때문에 얻게 된 고난이 아니라 인간의 욕심과 죄로 인해 생긴 고난입니다. 그러나 복음의 십자가는 순전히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고난입니다. 성도가 지녀야 할 십자가는 착각의 십자가가 아니라 바로 복음의 십자가입니다. 오늘 본문 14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곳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중간에 뭐가 있습니까? 막힌 담이 있습니다. 담이 있어요. 여러분, 담하면 무엇이 생각납니까? 첫째로 가로막혀서 소통이 되지 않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둘째는 넘어야 할 혹은 극복해야 할 대상을 생각하게 되지요. 결국 담이라는 것은 우리가 극복해야 할 가장 큰 숙제 가운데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 사람들이 담을 쌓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하나는 바로 자기 방어 때문에 스스로의 담을 쌓고 있는 거예요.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중국에 있는 만리장성이죠. 오래전 진시황제가 만리장성을 쌓았다는 것이 참으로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가본 적 없으시잖아요. 예. 저도 못 가봤는데 기적입니다. 그 큰, 그 긴 거리를, 길이를 그렇게 높게 이 장성을 쌓았다는 게 참으로 신기합니다. 그런데 그 만리장성을 쌓은 이유가 뭐예요? 사방의 모든 나라를 오랑캐로 치부하고 적으로 돌린 진나라가 가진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적이 언제 쳐들어올지 몰라 두렵기 때문에 그렇게 성을 쌓아놨던 거예요.
자신이 지금 힘을 가지고 있어도 사방의 모든 나라를 다 적으로 두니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두려움으로 인해 쌓은 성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담은 모든 사람을 원수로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두려움이에요. 누군가를 한 형제와 자매로 보지 못하고 원수와 적으로 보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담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며 강조하신 말씀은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는 거예요. 따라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나가 된 거예요. 하나가 된 거. 그래서 우리는 나 같은 죄인조차도 용서하시고 용납하신 주님 앞에서 지금 내가 용납하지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인정하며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해 주시고 나 같은 죄인도 용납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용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의 피로 가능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나 자신의 약함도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더 이상 그 약함으로 인해 우리는 방어의 담을 쌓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일평생 자신의 몸에 큰 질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장 큰 약함이었죠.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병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해요. 어떤 사람들은 그 질병이 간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이는 안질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중요한 건 그가 가지고 있었던 병이 매우 심각했다는 것입니다. 그 병으로 인해 자신의 사역을 제대로 감당하기가 어려웠고, 그 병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받아야지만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님께 간절히 기도를 드렸죠. 몇 번이나요? 세 번씩 간절히 기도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8절 말씀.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바울의 그 손수건에 손을 대도 사람들이 병을 고침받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바울이 한 세 번 정도 간절히 기도하면 응답이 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 질병에서 자유함을 얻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이어지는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족하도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약할 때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약함으로 인해 크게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약함을 감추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히려 그 약함을 자랑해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화해 십자가를 아는 자가 누리는 참된 평화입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은 왜 십자가 이야기를 하면서 화목을 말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15절 16절을 말씀을 보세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아멘. 법조문으로 된 계명으로 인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거대한 막힌 담이 생긴 거예요. 왜냐하면 율법의 조항으로 인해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죄가 너무나 많아졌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제 십자가 아래서 그 담이 허물어지게 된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원수된 것입니다. 절대로 넘어설 수 없는 간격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십자가에서 주님이 이 담을 허물고 하나님과 우리를 어떻게 해요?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죄를 지은 우리 인생은 하나님과 원수 되었으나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과 원수된 것이 아니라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 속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이제는 우리의 무거운 짐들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그 짐을 내려놓고 자유하게 평화롭게 살게 된 것입니다. 화해와 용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늘 감동을 주지요. 왜냐하면 용서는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사람을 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용서야말로 그리스도인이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기 위해 가장 강력한 메시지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분의 용서하심, 그분의 화해 제스처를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들에게 실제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오늘 본문 17절 18절 말씀을 보세요. 또 오셔서 먼 데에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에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해결하신 화평과 허물어진 담은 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기독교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를 두 개로 세 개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이에 계속해서 존재하는 담을 허무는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곳마다 둘이 하나가 되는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는 곳곳마다 평화가 전달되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화해가 전달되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용서가 흘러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우리는 이제 원수된 것을 소멸해야 합니다. 원수된 것을 소멸하기 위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화목제물이 되신 것이죠. 화목제물 몇 번 말씀드렸지만 5가지 제사 가운데 화목제물만큼은 제사장은 조금만 가져가요. 나머지는 다 드린 그 제사를 드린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그러면 그 사람 소 한 마리 잡았어요. 집에 가서 혼자 그 소 다 먹겠습니까? 아니에요. 이웃 사람들을 다 불러가지고 잔치를 여는 거예요. 그래서 화목제물을 드리는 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잔치가 열린다는 거예요. 이웃 사람들을 다 초청합니다. 특별히 그동안 나와 관계가 서먹했던 사람, 나와 담이 쌓아져 있던 사람들을 초대하면서 그 화목제물을 통해서 다시금 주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와 그 화해와 그 용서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1970년 독일이 통일되기 전에 서독의 총리였던 빌리 브란트가 폴란드를 공식적으로 방문합니다. 그리고 한 무명 용사의 묘를 참배해요. 그런데 이곳에는 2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독일에 항거하다 희생된 유대인들을 기리는 희생자들의 추념비가 함께 있었습니다. 대개 한 나라의 원수가 다른 나라를 방문할 때 의례히 있는 의전 행사예요. 우리나라도 국가 원수나 혹은 외국에 있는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오면 이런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참배하던 브란트가 갑자기 그곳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당시 보좌관들은 브란트 총리가 과로로 쓰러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는 쓰러진 것이 아니라 비에 젖은 아스팔트 바닥에 자신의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마주 잡은 채 머리를 숙입니다. 그리고 나치 독일의 유대인 학살과 폴란드 침략으로 인해 희생된 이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후일 한 기자가 이날 브란트의 행동에 대해 이렇게 평가합니다. 무릎 꿇을 필요가 없는 그가 무릎을 꿇지 않았던 모든 사람을 대신해 무릎을 꿇었다. 이 기자의 지적처럼 사실 브란트는 나치의 만행에 대해 사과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나치라는 극우 정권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오히려 나치 치하이던 1933년 어린 나이에 노르웨이로 망명하여 일찍부터 나치에 대한 저항운동에 가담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치에 맞섰던 브란트가 나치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 무릎을 꿇고 사과한 것입니다. 한 사람의 무릎 꿇는 용서로 인해 독일이라는 나라는 주변 국가로부터 신뢰를 회복하게 되고 결국 동서독이 통일로 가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오늘 화해의 십자가가 주는 도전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는 화해의 십자가의 그 의미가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서 찾아야 할 화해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에서 막혀진 담, 그래서 허물어뜨려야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할 십자가는 먼저 희생의 십자가입니다. 순종의 십자가입니다. 헌신의 십자가입니다. 사명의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해의 십자가입니다. 2025년 고난주간 한 주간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우리는 또 1년을 기다리며 내년도 고난주간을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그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그 십자가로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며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명한 것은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더 가까이 가까이 나와 주실 줄로 믿습니다.